구독! 동네 마실 나가기 딱 좋죠. 자, 그리고 또 다른 fit. 양말과 아름다운 발목을 강조할 수 있는 시보리 fit. 자, 이제 팁 나갑니다. 보여드리죠. 삐용! The 고무링스트. 아, 그러니까 고무링으로 한 바지로 두 가지 스타일 연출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. 애들이랑 딱 같이 있을 때 이렇게 다리를 탁 들어요. 그 다음에 Hey, look at this, man. Oh, the 고무링 하면 애들 막 박수치고 막 공중제비 돌고 물구나무 서고 난리 날 겁니다. Holy fucking sense, holy fucking sense, your sense is very unbelievable. 얼마나 센스 있습니까? 어? 그리고 이렇게 애들한테 한번 깐 다음에 한번 톡 튕겨준 다음에 군가 한번 불러주면 끝나는 겁니다. 백두산 화천 깊거든 하면 끝나는 겁니다. 끝! 일자핏 트레이닝복 바지 사고 또 고무링 처리된 트레이닝복 바지 또 새로 사고. 아우, 너무 아까워요. 우리 군필 남자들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엔간하면 군대에서 이거 사신 분, 지금 갖고 있는 분, 없으신 분은 그냥 다이소나 C&A 가서 하나 사세요. 트레이닝복 바지 얼마나 비쌉니까? 네? 언제 또 하나 또 삽니까? 그 돈 아껴서 소주 드세요. 자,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몇 꿀? 아, 개꿀.